지금 보이는 이 작품을 그린 예술가는 어린 시절 히틀러 청소년 조직에 가입했습니다. 그 결정은 그와 그의 유대인 어머니를 구하게 됩니다. 프리덴스라이히 훈데르트바서는 보헤미아 출신의 아버지와 모라비아 출신의 어머니 사이에서 외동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가 첫 번째 생일을 맞이한 후 얼마 되지 않아 그의 아버지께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의 어머니는 혼자서 그를 부양했습니다. 일곱 살 때 그는 빈에 있는 몬테소리 학교에 다니기 시작했고 그곳에서 그의 그림 실력은 두각을 드러냈습니다. 오스트리아가 국가사회주의 독일 제국으로 합병된 후 그가 열 살 무렵 유대인 혼혈로 각인된 훈데르트바서는 독일 국가사회주의 노동당에서 만든 청소년 조직 히틀러 유겐트에 가입하였습니다. 이 예술가는 이는 생존을 위한 필수였다 기록했습니다. 그의 외할머니와 약 일흔 명의 친척과는 달리 훈데르트바서와 그의 유대인 어머니는 그녀의 아들이 히틀러 유겐트의 일원이었기에 나치 독일로부터 다행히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중등교육을 졸업한 훈데르트바서는 그해 겨울학기부터 삼 개월 동안 빈 미술 아카데미에 다녔습니다. 학업을 중퇴한 직후 그는 천구백사십구 년 사월에 처음으로 이탈리아를 시작으로 파리, 모로코, 튀니지 등 여러 나라를 여행했습니다. 그의 여행 중 북아프리카의 인상은 그의 회화 작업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것은 에곤 실레, 파울 클레 그리고 발터 캄프만 작품을 마주한 것만큼이나 그에게 강렬한 영감을 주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훈데르트바서는 파리에 살았습니다. 그는 앵포르멜 회화와 당시 막 싹트고 있는 네오리얼리즘 사이의 현재 담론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그 시대의 아방가르드에 관해 연구하였습니다. 여기서 앵포르멜이란 추상 회화의 한 형태로서 차가운 기하학적 추상 표현에 대응하여 서정적인 표현을 다룹니다. 작품의 주요 특징은 구체적인 형태나 이미지가 없고 엄격한 규칙 없이 주관적이고 자유로운 붓 터치와 질감 표현 그리고 색채를 사용합니다. 타시즘은 프랑스어로 묻은 자국이나 얼룩을 의미하는 라 타시를 어원으로 앵포르멜 추상 회화의 또 다른 이름으로 사용되거나 앵포르멜 회화의 표현 방식 중 하나로 이해됩니다. 예술 작업에서 무의식적 표현을 강조하기 위해 의도적인 계획을 배제하고 우연을 이용하고 충동적이고 직관과 감정에 따른 물감이나 붓자국의 흔적이 두드러진 스타일을 말합니다. 이 용어는 프랑스 미술평론가 피에르 게겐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그는 이 자유로운 추상회화 스타일을 깎아내리는 어조로 타시즘을 언급했습니다. 네오리얼리즘이란 미술평론가 피에르 레스타니를 중심으로 입스 클라인, 아르망 페르난데스 등 이 초기 구성원으로 시작된 예술가 그룹입니다. 이들은 시각예술의 고상한 지위를 깨고 그들에게 너무 자기중심적으로 보이는 추상미술 앵포르멜을 거부했습니다. 훈데르트바서는 파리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다국적 예술가들과 그들의 타키즘 회화에 대한 반응으로 트란스 아우토마티스무스라 불리는 현대 회화 이론을 개발했습니다.
그의 이론에 따르면 같은 그림은 여러 사람에 의해 다양하게 해석되며 작가의 의도보다는 관람자의 해석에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또한 예술의 새로운 창조와 더불어 적극적이고 책임감 있는 관람자의 참여를 강조합니다. 자연을 사랑하고 생태계의 소중함을 인지했던 훈데르트바서는 그의 작품에 대해 이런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사람들은 자신과 자연에 항상 잘못을 범한다. 인간은 지구상에서 자기 파괴적인 기능이 있는 것 같다. 식물의 본질은 항상 건설적이고 창의적이고 생태적인 의미에서 우리의 선생님이다. 간단히 말해서 인간이 하는 일은 악이고 자연이 하는 일은 선이다. 그림의 모든 요소는 항상 그랬듯이 환상적이고 동화같이 구성된다. 나무는 은빛으로 빛나고 당신은 일종의 꽃병처럼 생긴 무언가를 볼 수 있다. 그림을 거꾸로 돌리면 꽃병은 마치 비처럼 쏟아진다. 나는 사람들의 집과 사람들의 나무와 어울려 살아가는 것을 보여준다. 그에게 특별히 많은 영감을 주었던 화가는 발터 캄프만입니다. 훈데르트바서가 안개 속의 등불과 서리 속의 나무를 볼 때 그는 발터 캄프만의 그림을 떠올렸습니다. 그가 발터 캄프만에 대해 남긴 코멘트 중 눈에 띄는 부분이 있습니다. 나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로 발터 캄프만의 그림처럼 나무를 그려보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다. 그 나무는 훈데르트바서 캄프만 나무가 된 것이다. 어떻게든 투명하고 더 다채로워 보이긴 했지만 내부에서 깊게 흘러나오는 빛이 보이지는 않았다. 훈데르트바서의 그림은 마치 꿈꾸는 것처럼 그려졌습니다. 그림이 완성된 후 그는 작품 속 모든 디테일들에 대해서 더 이상 설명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예술가는 그의 그림에 있어서 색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특히 비가 내리는 것을 좋아했는데 그 이유는 흐리고 비 오는 날에만 볼 수 있는 풍경의 강렬한 색채를 그가 가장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에 그의 그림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나선형은 이 예술가의 주된 모티브입니다. 나선형은 주로 반복적인 삶의 순환으로 해석됩니다. 강렬하고 선명한 색상을 선호하는 그는 나선형의 움직임을 강조하기 위해 상호 보완적인 색상을 나란히 함께 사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의 나선형 그림에 대해 흥미로운 의견도 있습니다. 하이만 옐리네크는 훈데르트바서의 미로 같은 나선형 그림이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겪어야 했던 지속적인 긴장과 두려움의 뿌리를 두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훈데르트바서는 한동안 의식적으로 유럽 내 유대인 집단 학살에 대한 주제를 다루었으며 그의 작품 중 집에 피가 내리는 장면이나 화장터를 표현한 작업 등이 있습니다. 그는 판화 장인들과 협력하여 형광색을 포함한 여러 색상을 다루는 복합적인 작업 과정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리고 석판화와 목판화, 실크스크린 등 여러가지 판화 기술을 연구했습니다. 훈데르트바서는 유럽에서 최초로 일본의 판화 장인들을 고용하여 인쇄 작업을 제작한 화가 중 한 명입니다. 이 일본 판화 장인들은 그의 작품에 풍부한 색채를 담기 위해 종종 스무 개 이상의 목판을 사용해야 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말 그는 실크스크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정교한 복제 기술과 수작업을 통한 수정을 통해 다양한 새로운 표현 가능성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이 예술가는 기존 판화에 금속 호일 각인 기술을 사용하는 혼합 인쇄 기술을 발전시켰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초반부터 훈데르트바서는 건축에 관해 연구했습니다. 그는 자연과 인간 친화적인 건축을 옹호했습니다. 또한 그는 여러 건축의 합리주의 사상에 대항하는 선언문, 에세이, 시위에 참여하였습니다. 그의 선언문에서 이 예술가는 기능을 중심으로 직선으로만 이루어진 합리주의 건축을 강하게 거부했습니다. 훈데르트바서는 도시 공간에서 개인의 창문을 통해 예술적 표현을 촉진하고 신선한 아이디어를 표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창문 권리를 주장하였는데 이는 각 개인이 자신의 창문 밖으로 팔을 뻗었을 때 닿을 수 있는 외벽 면적을 색칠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이것은 예술적 표현의 자유와 창의성을 장려하며 기능적이고 규칙적인 건축 구조에 반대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뮌헨에서 개최된 제삼의 피부에 대한 권리를 위한 누드 연설에서 그는 건축의 메마른 격자 체계와 기계화된 산업으로 인한 인간의 노예화를 지적했습니다. 특히 장식과 범죄의 저자로 유명한 오스트리아 건축가 아돌프 로오스부터 내려오는 기능적이고 삭막한 건축물을 언급하며 치명적인 단조로움으로 인한 사람들의 불행의 책임을 요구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 훈데르트바서는 건축가 크라비나 그리고 펠리칸과 협업에 매진하였습니다. 그의 건축물은 즉시 관광명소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건축가 슈프링만 그리고 펠리칸과 협업하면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 계속 수많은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그의 건축은 일반 대중에게 아주 호의적으로 받아들여졌지만 대부분 건축가와 전문 비평가들은 격렬하게 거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예술가는 화학물질 또는 수도 시설이 없이 분뇨를 처리하는 후머스 화장실 사용을 옹호하였고 환경 친화적인 처리 시스템이 이루어지길 바랐습니다. 그에게 대변은 역겨운 것이 아니라 자연순환의 일부였습니다. 이것은 그의 선언문 Die heilige Scheiße, 영어로 The Holy Shit에서 퇴비 화장실을 직접 짓는 가이드 내용에 의해 입증됩니다. 그 밖에도 자연보호, 원자력 반대, 바다와 고래 보호, 그리고 열대우림 보호를 위한 다양한 선언문을 작성하고 강연했으며 이러한 주제들에 관한 포스터도 디자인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지금까지 오스트리아 예술가 훈데르트바서에 관한 설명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지속적인 아트니소스 콘텐츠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